안녕하세요. 케이웨더 라이프스타일예보 박유라입니다. 오늘도 화창한 봄 날씨가 이어졌습니다. 내일도 이렇게 대체로 맑은 가운데 큰 추위 없이 낮 동안 포근하겠는데요. 다만 동해안으로는 비나 눈이 오는 곳이 있겠고요. 또 오전 중에 중부와 전북을 중심으로 미세먼지 농도가 다소 높을 것으로 보여 주의하셔야겠습니다. 내일도 오늘과 비슷한 기온을 보이며 완연한 봄 기운을 느끼기 좋겠습니다. 다만 여전히 일교차가 십 도 안팎으로 크게 벌어지는 데다 저녁부터는 북서쪽에서 찬 공기가 불어들면서 날이 다시 쌀쌀해지기 시작할 텐데요. 이 때문에 모레 아침에는 서울의 아침 기온이 영 도까지 뚝 떨어지겠고요. 한낮에도 예년 수준에 밑돌겠습니다. 금요일까지는 다소 쌀쌀할 것으로 보이니까요. 환절기 건강관리 잘해주시기 바랍니다. 한편 내일 하늘은 대체로 맑겠지만 동풍의 영향을 받는 동해안은 비 또는 눈 소식이 있는데요. 강원 영동은 아침부터 밤까지, 경북 동해안은 오후부터 시작돼 모레 새벽까지 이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예상되는 비양은 오에서 십 밀리미터 정도로 많지는 않겠지만 기온이 낮은 산간으로는 대설 예비특보가 내려진 가운데 최고 칠 센티미터의 눈이 쌓일 것으로 보이는데요. 시설물 관리에 유의하셔야겠습니다. 미세먼지 농도는 오전까지 중부와 전북으로 한때 나쁨 단계가 예상되지만 오후부터는 이들 지역도 평상시 수준을 되찾으면서 전국에서 공기 상태가 대체로 청정하겠습니다. 현재 전국이 가끔 구름 많은 하늘을 보이고 있습니다. 내일은 중국 북부지방에서 확장하는 고기압의 영향을 점차 받겠습니다. 다음은 자세한 지역별 날씨를 나절 예보로 알아보겠습니다. 중부지방 대체로 맑은 하늘이 예상됩니다. 한낮에 서울과 춘천 십삼 도까지 오르겠지만 저녁부터는 찬바람이 불며 쌀쌀해지겠습니다. 동해안 지방 아침부터 곳곳으로 비가 시작되겠고요. 낮 기온 강릉 팔 도, 울진 구 도로 오늘보다 기온이 다소 내려가겠습니다. 남부지방의 하늘 구름만 조금 지날 것으로 보이고요. 낮 동안 광주 십오 도, 대구는 십육 도가 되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서해와 남해상의 풍랑 예비특보가 내려진 가운데 최고 사 미터로 매우 높게 일겠습니다. 경북 동해안은 모레까지 비가 이어지겠고요. 그 밖의 날은 가끔 구름만 지나겠습니다. 또 금요일까지는 다소 쌀쌀하겠지만 토요일부터는 예년 이맘때 수준을 되찾으면서 다시 포근해질 전망입니다. 날씨였습니다.
보이지 않아 걱정인 미세먼지, 알 수 없어 더 불안한 우리 집 공기 상태. 현명한 엄마라면 알 수 없던 우리 집 공기 상태를 확인하고 관리합니다. 실내 공기와 에너지 관리의 새로운 시작, 에어가드 K.